빠빠빠빠빠빠 알파균의 경제뉴스입니다. 서울경제 신기문 기자입니다. 미래에셋 운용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ETF 순자산 5천억 돌파했습니다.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ETF는 리츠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에서 발생하는 임대료를 기초로 매달 배당금을 지급하는 월배당 ETF고요. 연환산 분배율은 지금 7.2%입니다. 서종갑 서울경제 기자입니다. 아시아나 화물사업부 인수에 현대글로비스도 투자, 조회수 한 건이고요. 이런 맥락에서 아시아나항공 화물사업부 인수전 참여가 향후 에어인천 인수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전망도 존재하는데요. 소시어스는 내년 7월께 에어인천과 아시아나항공 화물사업부를 합병한 후 기업공개 IPO를 하겠다는 청사진을 갖고 있습니다. 사모펀드 PEF인 소시어스 입장에서는 이 과정에서 exit를 계획할 것이고 현대글로비스가 인수 주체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김경택 서울경제 기자입니다. 영업이익 4배 오른 HMM 하반기도 빛날지는 미지수, 조회수 한 건입니다. HMM은 올해 2분기 2조 6,634억 원의 매출과 6,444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했다고 13일 밝혔다. 특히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1,602억 원 대비 300% 가까이 급증했다. 이는 홍해 사태로 선박들이 수혜자 운하를 우회하며 해상 운임이 폭등하기 시작했던 1분기 4,070억 원보다도 60% 가까이 오른 수치다. 올해 2분기 실적만으로 지난해 전체 영업이익 5,847억 원을 넘어섰다. 매출은 지난해 2조 1,300억 원으로 대비 25% 늘었다. SK하이닉스 코앞 찐 직주근접 역세권 입지 잡았다. 이종배 파이낸셜 뉴스 기자입니다. 심 회장은 단일 평형이지만 판상형 4, 5억 원으로 설계해 선택권을 넓혔다고. 오피스텔도 실수요를 겨냥해 전용 94에서 111제곱미터 중형으로 배치했다. 분양가는 전용 84제곱미터 기준으로 평균 5억 9천만 원대다. 올 상반기 이천에서 선보인 동일 면적 아파트 평균 분양가 6억 9,880만 원입니다. 변동성장세 밸류업으로 돌파. 파이낸셜 뉴스 최두선 기자입니다. 올해 2분기 연결 기준 영업손실이 471억 원을 기록한 디오는 지난 7일 이사회 결의를 통해 총 발행 주식 기준 5.7%에 달하는 자사주 90만 주 소각 결정했다. 또 오는 9월 개최되는 임시주주총회에서 700억 원의 자본준비금을 이익잉여금으로 전환하고 100억 원의 규모의 자사주를 취득하기로 했죠. DO. 일성아이에스 새 도약 준비, 소유 경영 분리, AI 도입 등 사업 다각화. 한국경제 오현아 기자입니다. 자, 우선 경영 투명화를 위한 소유 경영 분리를 추진하는데요. 현재 창업 2세인 윤성근 회장이 경영 지휘봉을 잡고 있죠. 회사는 70여 년간 계속돼온 오너 경영을 탈피하겠다는 의지고요. 이를 위해선 회사는 미래 경영 설계를 위한 예비 후보자를 공개 모집합니다. 사원이 아닌 임원급 간부를 채용하겠다는 거죠.
원금 보장하고 일정한 수익 상한선 버퍼 ETF. 한국경제 임은혜 기자입니다. 올 초 칼라모스라는 자산운용사가 칼라모스 S&P 구조화 알트 프로텍션 ETF KPSM을 출시했는데요. 최근 업계는 1위 블랙록 자산운용에서도 비슷한 구조인 iShares Large Cap Max Buffer Zone ETF MAXJ를 출시했죠. MAXJ는 S&P에 투자 500에 투자하는 iShares Core S&P 500 ETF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구조화 상품인데요. 운용 보수는 0.53%이고 상장 시점인 지난달 1일 기준으로 1년간 10.6%의 상한 범위를 보장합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알파균 검색해주세요.